오늘은 최근 뜨거운 자산시장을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게 만드는 남자, 이천이십일 년 포브스 기준 전세계 부자순위 이 위에 오른 남자, 애플의 스티브잡스 이후 가장 혁명적인 기업인으로 평가받는 일론 머스크가 약 이십오 년간 쌓아올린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천구백칠십일 년생 올해 만 사십구 세이며 본명은 일론 리브 머스크, 국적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나 현재는 미국, 캐나다까지 총 세 개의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에 관심이 있어 독학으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고 열두 살 때에는 블러스터라는 게임을 만들어 이를 오백 달러, 현재 가치로는 약 천이백 달러에 판매하며 어린 나이부터 두각을 보인 일론 머스크는 이후 청소년기 시절엔 냉전이 끝난 천구백구십 년대는 세상이 미국을 중심으로 움직일 거라 생각해 자신의 고향을 떠나 캐나다, 미국 순으로 시민권을 취득하였고, 그렇게 캐나다의 퀸즈 대학교와 미국의 펜실베니아 대학교를 졸업하게 된 일론 머스크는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실리콘밸리에서 발전 중인 인터넷 사업의 가능성을 보게 되었고, 망설임 없이 곧바로 인터넷 사업에 뛰어들기로 결정하여 자신의 동생까지 실리콘밸리로 불러들여 일론 머스크는 스물세 살이란 젊은 나이에 자신의 첫 번째 회사인 집투 코퍼레이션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뉴욕타임스와 같은 미디어에 지도나 회사의 정보 등을 제공하는 이 기업을 일론 머스크는 약 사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컴팩에 삼억 칠천만 달러로 매각하였고, 이로 인해 당시 회사의 지분 칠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던 일론 머스크는 약 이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약 이백억 원이 넘는 재산을 얻게 돼 스물여덟 살이란 젊은 나이로 일찍이 백만장자 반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십 대 후반이란 나이에 더 큰 사업을 벌일 수 있는 종잣돈을 얻게 된 일론 머스크는 이후 자신의 동료 세 명과 함께 페이팔의 전신회사인 엑스닷컴을 설립하게 되었고, 그렇게 탄생한 페이팔을 통해 자신의 지분 십일 퍼센트가 총 이천억대 억만장자의 위치까지 오르자 일론 머스크는 여기서 또 멈추지 않고 이러한 이천억대의 개인 재산 대부분을 자신의 주 관심사였던 우주산업 분야에 모두 투자하기로 결정해 스페이스X를 설립하고, 이에 또 연달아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를 창업하게 되며 일론 머스크는 마침내 자신이 궁극적으로 원했던 에너지와 우주 사업의 꿈을 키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대와는 다르게 이렇게 이천 년대 초에 설립된 두 회사는 발사 실패나 변속기 문제 등 기술적인 부분에서 모두 실패를 겪게 돼 이로 인해 그동안 벌어놓았던 이천억대의 재산을 모두 날려 파산 직전까지 갈 뻔하는 등의 막대한 재정난을 경험하기도 하였으나, 그러나 결국 일론 머스크는 이천팔 년 중순 스페이스X의 팰컨 일 호 사 차 발사가 성공하며 마침내 미국 나사의 대규모 투자금을 유치, 이천십이 년 테슬라 로드스터의 출고 성공까지, 이후 모델 S, 모델 X, 모델 쓰리 등의 출시가 연달아 성공하며 결국 이러한 끊임없는 도전으로 일론 머스크는 현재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세계적인 사업가로 부상하게 돼 특히 테슬라의 주가가 폭등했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론 머스크의 재산은 전세계 일 위 부자인 아마존의 창립자 제프 베조스까지 추월하며 천팔백팔십오억 달러, 한화로 약 이백육조 원을 소유한 전세계 최고 부자의 자리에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백육조 원이란 금액은 너무나 천문학적인 숫자라 얼마나 큰 재산인지 크게 와닿기가 어려운데, 간단히 계산해보면 이백육조 원은 예금으로 넣을 시 금리 이 점 오 퍼센트 기준 매년 오조 천오백억 원, 매월 약 사천이백구십억 원, 매일 십오억 원, 매 시간마다 육천이백오십만 원씩 이자가 붙는 정도의 크기이며, 이를 쉽게 풀어 얘기해보면 일론 머스크가 단군 신화 때부터 지금까지 매일 십오억 원씩 소비해도 원금 이백육조 원은 완전히 그대로인 정말 어마무시한 크기의 재산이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득을 바탕으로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 년대에 들어 몇 년에 걸쳐 캘리포니아에 총 일곱 채의 집을 매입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엘에이부터 실리콘밸리 등 다양한 곳에 총 일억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이십오억 원어치의 집을 매입해 이는 언론에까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지역에서 가장 큰 사유지 중 하나이자 백 년 된 스페인 스타일의 저택, 침실 열 개와 화장실 열 개, 해안가를 전망할 수 있고 개인 산책로와 협곡, 호수 등이 존재하는 이 집들은 심지어 그중 하나는 자신의 다섯 명이나 되는 아이들만을 위한 학교로 사용되고 있다 보도되기도 해 그의 재력을 짐작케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반전스럽게 일론 머스크는 최근 자신이 보유한 모든 주택들을 처분하겠다고 의사를 밝히며 무주택자가 될 것이라 선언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언론을 통해 일론 머스크는 원래는 소유한 모든 주택들을 이상적인 집으로 꾸밀 계획이었으나 자신의 꿈이자 스페이스X의 목표인 화성에 도착하는데 그러한 시간을 할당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집을 매도하였다고 경제미디어 포브스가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집을 매도하기 얼마 전 내가 소유한 거의 모든 물리적 소유물을 팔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으며, 추가로 또 유명 팟캐스트 조 로건 익스피리언스에 출연해 소유물은 당신을 짓누르는 것이라며 물욕에 대한 회의를 드러내기도 해 이와 비슷한 시기 회사로부터 보너스 팔천오백오십억 원을 받은 사람이 무소유를 선언하는 아이러니한 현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추가로 일론 머스크가 타고 다녔던 자동차들의 변천사는 언론을 통해서도 공개된 바 있는데, 천구백칠십팔 년 그의 첫 자동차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로 천사백 불을 주고 구입했다 알려졌으며, 이후 집투 코퍼레이션을 팔고 벌게 된 돈으로 천구백육십칠 년형 E타입 재규어를, 또 이후 페이팔을 팔고 나서 맥라렌 에프원을, 이후 이천십삼 년엔 제임스 본드 시리즈에도 나왔던 버튼을 누르면 잠수함으로 변신 가능한 스포츠카를 경매로 약 십억 원으로 구입하였으나 실제로는 잠수 기능은 되지 않아 일론 머스크는 이에 실망해 추후 테슬라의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하여 실제로 잠수함으로 만들 것이라 덧붙인 바 있으며, 이후에도 아우디 큐 세븐, 비엠더블유 엠 파이브, 포르쉐 구일일, 친구로부터 선물받은 클래식 자동차인 포드 모델 T 등 다양한 기종의 자동차들을 소유하였었고, 이후 테슬라의 자동차가 상용화 단계에 이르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로드스터, 테슬라 모델 S, 테슬라 모델 쓰리, 아이들과 함께 탈 땐 테슬라 모델 X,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엔 저녁을 먹으러 테슬라의 신규 모델인 사이버 트럭을 타고 다니는 모습이 포착돼 재력가이자 자동차 회사 오너다운 모습에서 그의 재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스물여덟 살이란 젊은 나이에 이미 백만장자가 된 CEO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서른 살 생일 파티 땐 영국의 성을 빌려 지인들을 초대해 밤새도록 숨바꼭질을 하는 등 파티를 즐기는 모습에서도 그만의 남다른 재력을 보인 바 있으며, 추가로 일론 머스크는 자기 자신의 개인 재산만은 아니지만 일론 머스크는 최근 테슬라의 현금 보유액 중 팔 퍼센트에 달하는 십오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육천육백칠십억 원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했다고 밝혀 크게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이러한 발표가 언론에 알려지자 비트코인의 가격은 순식간에 급등하였고, 이로 인해 지난 이월 이십이일 기준 테슬라가 소유한 비트코인의 평가 수익이 한때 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일천억 원까지 발생해 지난해 테슬라가 전세계에서 약 오십만 대의 전기차를 판매해 벌어들인 칠억 이천백만 달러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거둬들였다고 언론에 보도되기까지 하는 등 여러모로 돈과 관련된 일론 머스크의 썰들을 다양한 방면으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과거 처음 창업을 결심하기 전 자신이 사업을 할 시 살아가는데 얼마 정도가 필요한지 알아보기 위해 일종의 실험을 하였다고 합니다. 먹는 곳에 하루에 일 달러씩만 쓰고 사는 이 실험으로 냉동 핫도그와 오렌지 등으로 한 달을 버티며 생활해본 일론 머스크는 이런 생활도 그리 나쁘지 않다고 판단해 뒤돌아보지 않고 주저없이 창업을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집투 코퍼레이션, 페이팔, 스페이스X, 테슬라까지의 연달은 성공 신화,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 지하에 도로를 뚫어 차량을 실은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 보링 컴퍼니를 세우고 우주에 일만 이천여 개의 통신위성을 발사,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위성 인터넷 구축을 목표로 하는 스타링크 프로젝트까지, 이천오십 년까지 화성에 총 지구인 백만 명을 이주시켜 화성 도시를 이루겠다고 하는 이 남자의 끝없는 도전은 과연 애플의 스티브잡스 이후 최고의 비저너리 씨이오라는 명성에 걸맞는 결말을 보여줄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역사상 가장 부유한 아메리칸 드림의 롤모델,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이자 수석 디자이너, 스페이스X의 최고 경영자이자 씨티오, 보링 컴퍼니의 씨이오이자 동시에 솔라시티 뉴럴링크의 회장, 오픈에이아이의 고문이자 하이퍼루프의 기획자 및 연구자 일론 머스크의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본 두유노의 백오십 번째 돈에 관한 이야기, 비저너리 CEO 일론 머스크 편이었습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스토리 두유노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